경기 시작됩니다. 아, 굴리트 잡았습니다. 무섭습니다. 호나우두의 볼터치. 시야 확보하며 공받는 더브라이너. 네, 키퍼가 공을 아주 쉽게 잡아냈죠. 호날두가 나타났습니다. 다시 한번 더글라스 코스타에게 공 잡았습니다. 호날두. 자, 코스타.
자, 이 박스 안으로 배달 되나요?
골키퍼의 멋진 플레이, 공 잡아냅니다. 패스 길목을 완벽하게 읽은 인터셉트. 스루 패스 가로채기. 굴리트, 그야말로 육각형 선수죠. 박스 안쪽. 경기 초반의 반칙입니다. 옐로 카드는 나오지 않았습니다. 코스타의 터치. 네드베드 움직입니다. 잘 넘겼어요. 로빙 패스.
좋은 패스죠?
알바에게 공 건네줍니다. 자, 피아니치. 공 잡는 이과인. 어렵지 않게 막아내는 골키퍼입니다. 중원을 지켜냅니다. 알렉스 산드루. 이과인. 로랑 블랑 공 잡습니다. 케이디비 더브라이너입니다. 차하 굴리트입니다. 선방입니다. 골키퍼 공 잡았습니다. 상대의 패스길을 어느 정도 예측하고 있었군요. 자, 굴리트. 알렉스 산드루인데요. 반칙으로 끊어냅니다. 공격하는 팀에게는 프리킥이 선언됩니다.
코스타인데요. 전술 이해 능력이 뛰어난 굴리트. 머리가 좋아요. 끊어냅니다.
그렇습니다. 저런 예측을 할 수 있는 것은 영리하다는 얘기죠.
심판이 어떤 판정 내릴까요? 프리킥입니다. 주심이 올바른 판정을 내렸습니다. 이런 반칙에는 경고장을 꺼내 들어야죠. 곤살로 이과인. 네드베드 움직입니다. 크리스티아노 호날두. 디발라의 볼터치. 아, 이 거리라면 슛 가능한데요.
자, 이제 올려야죠.
크로스 올릴 찬스. 자, 바로 던져줍니다.
네, 지체 없이 이어가네요.
하프타임에 진입합니다. 자, 이제 하프타임이 끝났는데 선수들이 후반전엔 좀 더 집중을 하고 좋은 경기 내용을 보여줬으면 합니다.
그렇습니다. 오늘 팬들이 많이 왔는데요.
네.
어, 후반전에는 조금 더 팬들을 만족시킬 수 있는 적극적인 운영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.
자, 알바. 굴리트 어떤 플레이를 보여줄까요? 뿌띠. 알렉스 산드로인데요. 볼보이가 황급히 던져줍니다. 스로인입니다. 발로는 패스를 잘하는데 손으로는 상대방에게 패스를 하고 말았습니다. 아, 패스 좋네요.
자, 돌파가 됩니다. 찬스입니다.
디발라! 멋진 골 기록합니다. 들어갔어요. 아주 센스 있게 차넣었습니다. 항상 침착한 선수죠.
그렇습니다. 정말 저 선수 저 위치에서는 여지없네요.
드디어 골이 터져 나왔습니다. 오늘 약간은 따분해하는 관중들도 눈에 좀 띄었는데요. 드디어 마수거리 골이 터져 나왔습니다.
좋습니다. 크로스 가나요?
골키퍼의 멋진 플레이.
호날두가 공 받습니다. 다음은 누굴까요? 공을 잃어버립니다. 상대팀이 가져갑니다.
자, 넘겨줘야죠.
골키퍼의 선방입니다. 멋진 펀칭. 이과인, 리오 퍼디난드. 좋은 공격 기회. 공 넘겨받는 호날두. 네드베드. 파울로 디발라 크로스 올립니다. 굴리트가 움직입니다. 공격해 들어온 선수를 태클로 멋지게 눌러버립니다. 이런 좋은 패스가 경기의 템포를 살려줍니다. 아, 공을 다루는 기술이 예술이네요. 멋진 개인기예요. 공을 잘 잡아냅니다. 골키퍼. 수비를 벗겨냈습니다. 아, 중요한 몸싸움인데요. 네드베드 동료와 사인을 주고받았을 텐데요. 코너킥입니다. 알렉스 산드루! 상대 공격수들이 상당히 까다로워할 골키퍼입니다. 이렇게 코너킥 계속 얻어내면 결정적인 찬스가 올 텐데요. 자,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. 경기 시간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자, 홈팀이 끌려가고 있습니다만, 아, 서포터들이 이런 열성적인 응원을 계속 보내준다면 기적이 벌어지지 말라는 법이 없습니다.
그렇죠. 이렇게 팀이 어려울 때 더 열성적인 응원을 보내는 팬들이 진짜 팬입니다.
약간의 몸싸움인데요. 양측 좋은 공격입니다. 파벨 네드베드, 인저리 타임 이 분 주어집니다.
Se añadirán dos minutos de descuento.
가로채기 예측 좋았습니다. 경기 끝납니다. 최종 스코어. 아, 패스.
자, 돌파가 됩니다. 찬스입니다.
디발라! 멋진 골 기록합니다. 아, 패스.
자, 돌파가 됩니다. 찬스입니다.
디발라! 멋진 골 기록합니다. 아, 패스.
자, 돌파가 됩니다. 찬스입니다.
디발라! 멋진 골 기록합니다. 아, 패스.
자, 돌파가 됩니다. 찬스입니다.
디발라! 멋진 골 기록합니다. 아, 패스.
자, 돌파가 됩니다. 찬스입니다.
디발라! 멋진 골 기록합니다. 아, 패스.
자, 돌파가 됩니다. 찬스입니다.
디발라! 멋진 골 기록합니다.
Go to the back of the line, there's no cuts allowed. I can't wait.